살며 생각하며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어쩔 수 없이 존재 그 근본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세상에 어떤 많은 글과 또 생각들, 또 많은 강의, 강좌 같은 것들이 있지만 그런 것 중에서 특별히 우리들의 삶의 근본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. 저는 기독교 목사로서 특별히 그 모든 근본의 해결점을 성경에서 찾으려고 하고 또 예수님과 함께 그 모든 문제들을 바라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가운데 인간 존재의 진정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해봅니다. 물론 해결이 될 리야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틀거리는 그러한 모양새를 내고 싶은 것이 제 심정입니다. 오늘 살며 생각하며의 제목은 엄마, 엄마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에 국민학교 시절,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하죠. 국민학교 시절 때에 저보다 두 살 위인 형이, 동네 형이 있었습니다. 아, 이 형은 동네의 짱이었습니다. 윗동네와 아랫동네에 전쟁을 하면 전쟁이라고 해봐야 나무로 깎아 만든 칼싸움, 또 연탄재를 깨트려서 그 연탄재를 던져서 맞으면 죽는 것으로 간주하는 그러한 그 싸움이 아, 전부였지만, 그러나 그 전쟁은 줄곧 아, 폭력의 싸움까지 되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, 우리 아랫동네의 대표적인 대장님이 계셨는데 바로 그 형이었습니다. 그 형이 앞장서서 싸우면 우리는 항상 승리했지요. 무서울 것이 없었습니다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릴 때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먼저 코피를 터뜨리느냐, 그것이 싸움을 승리했느냐 졌느냐라고 하는 것을 판가름하는 기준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형은 코피가 터져도 다리를 절어도 상관하지 않고 끝까지 대드는, 그래서 상대방이 도저히 더 그와 함께 싸움할 그러한 그 엄두를 내지 못할 정도로 그런 용감한 좀 안 좋은 얘기로 하면 악바리 형이었습니다. 우리를 위해서는 그러나 정의의 사도 또 좋은 보호막이 되어서 윗동네에 그 누구도 우리 아랫동네에 침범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형이 죽었습니다. 그것도 농약을 먹고 자살했다는 것입니다. 육이오 사변을 겪은 세대에 아버지를 그 사변통에 잃어버렸기 때문에 어머니 홀어머니가 되어서 유산도 없이 전답도 없이 그 시골에서 살아간다는 것은, 그것도 형제를 낳아서 그 아들 둘을 기른다는 것은 도저히 참 홀어머니 과부로서는 힘든 일이었죠. 그리하여 이 어머니는 그저 이 동네 저 동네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허드렛 일을 마다 않고 해주면서 그 삭수로 받은 것으로 근근히 생활을 이어가는 참 가난한 가정이었습니다. 그래서 자연히 거의 모두가 다 다니는 국민학교조차도 이 형은 갈 수가 없었습니다. 따라서 그 형이 동네의 짱이 되고 싸움꾼이 되어, 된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던 것처럼 쉽게 그 속으로 빠져들게 되었던 것이죠. 그러다 보니 동네 어른들이 늘 이 아이 때문에 말썽쟁이라고 그렇게 이 아이의 어머니에게까지 가서 그 아이가 우리 아이를 이렇게 했다는 둥, 무엇을 파손했다는 둥, 또 훔쳐갔는데 이 아이가 훔쳐간 것이 아니냐는 둥, 그렇게 늘 그 아이에 대한 컴플레인을, 그 투정을 해댄 것이었습니다. 어느 날 어머니가 참다 못하여 매를 들어 이 형을 초달을 하였고, 그리고 내 뱉어서는 안 될 말씀을 그 어머니가 하신 것이었습니다. 나가서 죽어라. 그 말을 듣고 이 어린 형이 농약을 먹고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. 그 형은 타는 배를 움켜잡고 어머니 품속에 파고들었습니다. 엄마, 엄마 그러면서 엄마의 젖을 만지고 응석을 떨었던 것입니다.
엄마는 왜 네가 이 나이에 그렇게 지드름을 피냐고, 지드름을 핀다는 것은 응석을 떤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일까요? 강화 사람들은 이해하는 단어인데, 그렇게 하면서 밀어내었지만 또 엄마 엄마 부르면서 나 배가 아파 배가 아파 하면서 어머니에게 품속으로 파고들다가 끝내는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. 동네 청년들에 의해서 그 시체가 지게에 에, 가마니에 쌓여서 동구 밖으로 나가는데 어머니가 그 뒤를 따르면서 큰 소리로 방송대곡하며 이렇게 울부짖는 그 소리가 아직도 귀에 쟁쟁합니다. 엄마가 미안해, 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미안해, 엄마가 미안해. 이 형에게는 아무리 모진 엄마라 할지라도 엄마는 엄마였나 봅니다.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왜 몰랐겠습니까? 아버지 없이 그렇게 열심히 그 어려운 삶을 이끌어 나온 그 엄마, 그 희생, 그 사랑, 그것을 어찌 이 형이 몰랐겠습니까? 그러나 아마 이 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에게 인정받고 싶었나 봅니다. 그래서 그는 끝내 죽음의 그 순간, 인생에 있어서 가장 장엄하고 숭고한 그 순간에 인생의 가장 숭고의 대명사이신 어머니 품속에 파고들어가 이 생을 마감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아, 엄마. 그 이름만 들어도 우리들의 가슴이 울컥하는 그런 뭔가 모르는 뜨거운 감정이 복받치는 이름이지요. 그런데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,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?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, 어머니보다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사랑의 대명사는 어머니인데 그 어머니라도 혹시 잊는다 할지라도 아버지는 잊지 못한다라고 하시면서 당신의 사랑을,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
우리 인생의 쉼의 자리는 어머니 품입니다. 그리고 어머니 품보다 더 사랑으로 가득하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의 품인 것입니다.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는 거룩한 순간까지도 그분의 품에서 우리는 평안합니다. 내 영혼이, 내 본능이, 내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내 영혼이, 내 본능이 이를 압니다. 아, 엄마, 엄마, 아, 하나님, 하나님 아버지. 감사합니다.